최근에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퇴장과 경고 누적으로 이 강원에서는 또 진경선과 남궁웅 선수가 경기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네, 이 부분이 강원으로서 오늘 변수예요. 최근에 역시 빠른 공격수들이죠. 뭐 최준호 같이 젊고 빠른 선수들, 그리고 진경선, 남궁웅 또 이런 베테랑 선수들이 잘 어우러지면서 굉장히 좋은 시너지 효과를 냈었는데,
네, 현영민 선수가 경기에 나서지 못하기 때문에 김영남이 그 빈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김태환입니다. 각도 좁혀 들어가면서 문전으로 올려줬고 그대로 문전에서 자, 이번에는 발끝에 살짝 걸치지 못했네요.
자, 좋죠? 어우, 네.
김동섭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자, 수비수가 이미 이 패스를 눈치를 챘네요.
김태환이 주로 돌파하는 오른쪽.
김철호를 불러서 주심이 구두로 경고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효성까지 가담이 되어 있는 강원, 짧게 낮은 코스.
어우, 네.
하지만 다행히 이 공이 성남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김동섭 앞쪽으로 돌아 들어갑니다. 배효성과 일 대일 상황.
빠르죠?
공 살아있습니다.
빨라요, 김동섭.
오른쪽에 김태환이 따라 들어가고요. 자, 다시 한번 수비수 베껴나가면서 박스 안쪽까지.
아, 네.
자, 두 명, 세 명까지는 좀 무리였네요.
어, 차단되긴 했지만 순간적인 지금 스피드 변화에 따른 드리블 동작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자, 배효성과 일 대일을 일단 이겨냈던 김동섭.
여기서도 이겨냈거든요.
자, 그리고 김호규와 또 일 대일이 이어져 왔었는데요. 배효성의 협력 수비.
어우, 네. 김폴이라면 김영호 선수의, 아, 짧, 짧게 가네요. 네.
자, 앞쪽으로 짧게 던져주고 이어받았습니다. 리턴 볼 문전으로 올려줍니다만 길게 떨어지면서 박진포가
<laughs> 네. 전방이, 전방의 공간이 확보된 상태에서 볼이 keeping이 된다면 그것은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그렇습니다. 김한윤이 앞쪽으로 떨궈줬고요. 자, 공 살아있습니다. 제파로프 오른쪽 측면 다시 한번 김태환 그대로 문전에 한 번에 올려준 공 길게 떨어지면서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네.
최우재가 이어받았고 다시 한번 문전으로 올라갑니다. 김영우가 있는데 헤딩으로 커트해내고 있는 성남. 하지만 뒤쪽에서 계속되는 공격, 먼거리 슈팅 벗어났어요.
어우, 네.
어, 기습적인 슈팅이 나왔습니다.
야, 이거 이우혁 선수 제대로 맞았는데요.
네.
지금 슈팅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고 완전히 볼을 아, 끌고 들어오는 상황에서 일단은 그 탄력 그대로 이어나갔어요.
네. 자, 이번에는 성남이 반격에 나서서 먼거리 슈팅 때려봅니다만 역시 헤딩 패스 주고받고 문전으로 띄워줍니다.
네. 지금은 좋죠?
김영우. 자, 가슴으로 볼 트래핑.
지금은 좋죠?
자, 걸려 넘어졌고 페널티킥이 선언이 되는 순간입니다.
어, 네, 피케이 찍었어요.
김영남 선수에게 파울이 주어졌는데요. 자, 이번에는 재치있게 김영우 선수가 등지고 있는 플레이여서 파울을 얻어냈어요.
왼쪽 측면에서 김영호 선수에게 목표된 크로스, 이 크로스 연결은 굉장히 좋았는데,
네, 김영우가 직접 이 공을 준비합니다. 위기 맞고 있는 성남인데요. 전반 이십 분 김영우 그대로 오른발 슛!
자, 김영우죠? 김영호, 네!
골! 강원이 일 대 영으로 선제골 뽑아내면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본인이 얻어낸 페널티킥 침착하게 성공시켰고요.
네.
전상욱 골키퍼는 뭐 완전히 타이밍을 잃었네요.
자, 백중세로 이어지던 오늘 경기가 자, 페널티킥 한 방으로 지금 흐름이 강원 쪽으로 넘어가고 말았어요.
자, 사실 김영남 선수의 오늘 선발 출전이 이것이 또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김영남 선수가 지금 페널티킥을 주기 그 이전 사-, 상황들까지요. 왼쪽 측면에서 굉장히 그래도 안정적이고 무난한 또 전개, 전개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네,
하지만 지금과 같이 이제 페널티킥을 주는 상황에서 사실 뒤쪽에서 이미 위치가 좋았기 때문에 굳이 손 쪽으로 무리한 동작이 필요할, 들어갈 필요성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김영남 선수가 김영호 선수를 뒤쪽에서 끌어안는 장면이 김성호 주심이 자, 왼쪽 측면에서 헤딩 경합. 자, 다시 한번 김영남 선수 같죠?
어, 네.
자, 역시 최진호 선수와의 충돌이 있었는데 어, 지금 또 머리에서 피가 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네. 아우, 네. 어우, 피가 많이 나는데요.
아, 지금 피가 많이 나고 있어요. 김영남과 최진호 선수의 헤딩 경합 과정에서 아, 지금 김영남 선수의 이마 쪽에 출혈이 강원이 공을 따냈고요. 자, 왼쪽 측면으로 한 번에 낮고 길게 차줬습니다만 자, 일 차 저지선이 일단 만들어졌습니다.
어, 네.
김영호 그대로 왼발 벗어났어요. 자신감 있게 왼발에 한번 얹혀봤는데 왼쪽 골포스트를 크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점은 약간 좀 성남 수비수들의 소통에 대한 문제점이 있었네요. 아, 네.
하지만 길게 걷어내고 있는 강원, 앞쪽에 김영우 가슴으로 볼 트래핑 살짝 연결시켜줍니다. 강정훈. 자, 하지만 다시 한번 그 이전에 자, 오늘 전반전 내내 이 주심 판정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던 안익수 감독이 전반 종료 직전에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네. 아유.
대기심과 이 거친 언쟁이 있었고, 자, 오른쪽 측면에서는 김태환 선수가 대기하고 있고요. 박진포와 제파로프, 제파로프가 왼발로 그대로 먼거리 슛!
어우, 네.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 빠져나갔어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측면에 공간이 열렸습니다.
오른쪽 측면이죠?
자, 끌고 들어오면서 앞쪽으로 짧게 이 패스가 연결되지 못하면서 길게 걷어내고 있는 강원입니다.
자, 숫자 세 명 있습니다. 오우, 네. 아, 지금 박진포 선수가 지금의 선택은 조금 아쉽네요. 네.
네, 성남의 코너킥. 자, 지금 뭔가 좀 박자가 좀 맞지 않고 있는 성남인데 문전 쪽으로 감아져 들어왔고요. 뒤쪽으로 길게 떨어진 공 일단 김철호가 공을 살려냅니다.
살려냈어요.
뒤쪽으로 천천히 돌리면서 자, 중앙으로 연결. 먼 거리 오른발 슈팅!
어우, 네.
벗어납니다. 또 수비, 뭐 경기 템포가 자주 끊어지면서 일단 선수들이 좀 분위기를 이어가기에 상당히 좀 곤란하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공 살아있어요. 오른발!
오, 들어갔어요.
제파로프의 왼발 코너킥 문전으로 감아차 들어갔고요.
오우, 네.
골키퍼가 펀칭으로 뒤쪽으로 흐른 공 배효성 쫓아갑니다. 김철호 공 따내고 있는 성남.
왼쪽 측면에서 공 이어받고 있는 김평래. 문전으로 크로스 올라가는데 이 크로스가 여의치 못했고, 자, 아직 공은 살아있습니다.
어, 등 잘 졌고요.
박스 안쪽에서 뒤쪽으로 흘려주고 오른발!
요, 네.
오.
다시 한번 강원의 리듬을 갖고 가기 위해선 지금 시간대 잘 버텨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왼발로 이번에는 길게 감아차준 공입니다.
음, 네. 저, 저, 에, 나갔어요, 나갔어요, 네.
살아있습니다. 그대로 오른발! 자, 혼전 상황에서 아, 그 이전에 골라인을 벗어났군요.
네.
지금 강원은 후반전 들어서 제대로 된 공격 템포 한 번을 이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대로 일단은 미드필드 위쪽으로 나오는 상황이 지금,
자, 하지만 어느새 성남이 한 발 앞서서 자, 이 패스가 연결되지 못했네요.
음, 네.
뒤쪽에서 앞쪽으로 길게 한 번에 연결. 김영호 가슴으로 돌려놓고 공 살아있습니다. 먼 거리 슛!
자, 좋죠, 네.
자, 일단 열리면 때려야 됩니다.
자, 좀 지금도 거리가 있었지만 전상욱 골키퍼 정면으로 갔지만
네, 충분히 연결시킬 수 있는 거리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런 세트피스 상황을 어떻게 연결할지 좀 기대가 되는데 먼 거리에서 그대로 오른발 슈팅으로 연결시켜봅니다. 높게 뜨고 말았네요. 자, 이번에 박스 안쪽까지 연결이 됐고 골포스트를 때립니다.
아, 네. 오, 골대 맞았어요.
아직 공 살아있고 뒤쪽에 왼발 골키퍼 정면이에요.
뒤쪽 있죠?
자, 득달같이 한번 밀어붙였던 성남이었었는데 자, 이
자, 네, 여기서 슈팅이 템포 잘 잡았는데요. 골, 어, 네, 김근배 골키퍼 선방이에요.
네, 아, 지금 골포스트가 아니라 골키퍼 정면이었군요. 김동섭의 슈팅이 골키퍼 맞았고 두 번째 슈팅도 정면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측면으로 일단 볼을 벌린 이후에 거기서 크로스를, 크로스를 위한, 네.
자, 두 명의 수비수와 하지만 머리로 자, 먼 거리에서 그냥 지금 전상욱 선수가 나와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골문 쪽으로 최진호가 한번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어, 지금 클리어링 좋지 못했는데요. 어우. 어, 지금 카메라에 비추지 않은 상황에서인데 김철호 선수가 네, 퇴장이고요.
네,
공을 받기, 공을 받기 움, 움직임 전에서도요. 네. 자, 이 장면 나오죠?
자, 그렇죠.
여기서도 항의예요. 네, 여기서 항의예요. 네.
김철호 선수가 앞쪽으로 찍어 찾은 패스 과정에서 강원 선수의 팔에 맞았습니다. 하지만 네,
여기서 항의가 들어갔고요. 그 전에 예민한 상황에서 지금은 카메라에서도 보였듯이 김철호 선수의 킥이 손에 맞았거든요. 오, 찼습니다.
네, 어, 이번에 강원 오른발!
자, 들어갔어요.
최진호와 드디어 오늘 큰 거 한 방을 터뜨립니다.
이게 변수거든요.
그렇죠. 자, 수적인 우세 여기서 바로 결과로 나타나네요.
수적인 일단은 차이점이 있었고 지금도 세밀한 터치가 아닌 뒤쪽에서 선이 굵은 형태로 지-, 들어왔고 여기서 일단 볼이 바운드가 되면서 성남 수비수들이 클리어링에 어려움을 겪었어요.
네, 그렇죠.
아, 네. 경기 외적인 변수가 결국 이렇게 또 하나의 결과를 가-, 갖고 오네요.
자, 박스 안쪽으로 흘러 들어간 공을 최진호 선수가 놓치지 않았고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으로.
네, 뭐 복잡하지 않게 간결하게 갔어요. 헤딩으로 떨궈준 공까지는 또 선택이 좋았지만 그 전에 임채민 선수의 수비 위치가 다소 좀.
네, 뒤쪽에서 박진포. 자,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올려줘야 될 텐데. 자, 돌아 나오면서 자, 공이 뒤쪽으로 패스가 이어지는 과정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네.
김영갑 매직 오늘 경기에서도 이어지면서 강원이